안녕하세요. 삽 배달 왔어요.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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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날아가요. 아, 이 맛에. See you, see you. 우후.
잠깐만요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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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Why, bro? Why? Why? Why?
우후, let's get it. 따라따. 오, shit. 머리에 꽂힌 거 봐. 에이.
어, 하나 더 잡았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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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대가리 돌리고 있었는데? 어, 얘 아까 걘데? 보실래?
오우, shit.
어.
죽었어?
아, 피가 1이었어.
Friendly!
아, 미친 새끼인가?
No, I'm friendly.
아, 이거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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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뭐 같은 소리 하네. 내놔, 다 내놔.